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팀은 이십일 챔스 스포르팅 올미페 스쿼드고요. 스포르팅은 일 차전에서 맨시티한테 오 대 영으로 대패를 해서 능력치는 오를 것 같진 않지만 나름 꾸준히 토츠와 신규 시즌이 나온 팀인데, 이 팀을 맞추고 가장 고민이었던 부분은 보시면 급여가 터져요. <laughs> 급여가 터지다 보니까 제한이 지금 많아가지고 제가 어떻게 보여드릴 거냐면 코아테스 쓰는 버전하고 코아테스 안 쓰는 버전으로 보여드릴게요. 페달 쓰는 버전하고 코아테스 쓰는 버전 이렇게 좀 나눴거든요. 뭐가 다르냐? 그냥 코아테스 쓰는 버전은 약간 윙, 왼쪽 윙이 좀 안 좋고요. 페달 쓰는 버전은 그래도 왼쪽 윙이 후뱅 비나그르를 쓸 수 있는데 다, 다른 쪽도 좀 좋게 되거든요. 지금 코아테스가 제가 알기로는 스포르팅 주장이어가지고 <laughs> 좀 안 쓰기 좀 그래가지고 한번 쓰는 버전하고 안 쓰는 버전으로 좀 나눠볼게요. 제가 페드로 곤살베스 토츠 은카를 써본 적이 있어요. 근데 가장 좀 안 좋았던 선수여가지고 조금 기대가 안 되는 선수인데 이 부분이 살짝 좀 걱정이고요. 그리고 토츠 브라가 스쿼드에서 팔리냐하고 파울리뉴를 썼거든요. 그리고 파울리뉴는 나름 개인 리뷰도 나올 정도로 좀 준수했는데 이 선수는 나름 토츠에서 좀 좋게 썼거든요. 일단은 뭐 좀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. 자, 한번 이십일 챔스 팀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. 코아테스 쓰는 버전입니다. 오, 팔리냐? 이름 간지나네. 마테우스래. 어, 사라비아. 오, 역시 사라비아. 역시 세비야사는 다르지. 아, 좋아. 곤살베스. 저기요? 케파를 모든 줄 알았어. 오야, 다 리치 여기니까 리치적인 수비가 좋네요. 곤살베스 제발 좀 말을 듣자. 이게 뭔 렉이냐? 아, 사라비아 진짜. 어, 뭐냐 너. 오, 진유 짝퉁. 나진유. <laughs> 좋아. 파울리뉴가 느리다. 얘 페드로 포로인가? 얘가 스페인 국대라고 하대? 오, 페드로 포로 좋았어요.
오, 야, 곤살베스 확실히 토츠보다 나은 것 같아. 오, 팔링이야. 전방 압박 좋아. 좋고, 좋고. 아, 와, 이게 잘려? 오, 야, 코아테스 은근 괜찮은데? 오, 팔링이야 봐. <laughs> 리치로 잘 나먹네. 존나. 어, 팔링이야가 진짜 리치 잘 나먹는 거 존나 좋네. 사라비아. 아, 아, 왜 안 돼? 골 제일 많아, 지금. 파울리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야, 야, 팔링이야 봤어? 공 계속 가져오는데? 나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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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. 야, 저거 살려? 역시 코아테스 리치빨. 아유, 지 파울리뉴 진짜 너 진짜 존나 하는 거 없다, 진짜. 오, 코아테스 나쁘지 않은데. 첼시 안 좋은 적도 있었어? 오, 누니스 뭐야? 아, 씨, 으. 아, 아깝다. 아, 사라비아 진짜. 오, 코아테스 이겼네 이걸. 코아테스 없는 버전으로 해봅니다. 와, 근데 팔리냐가 진짜 괜찮은데? 오, 아단. 왠지 이, 이쪽 밸런스가 살짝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나는? 와, 진짜 체감이 너무 심할 정도로 좀 이상한데? 야, 파울링이 안 될 것 같아. 좋다. 아, 팔링이야. 오, 야, 팔링이야 좋아. 오, 후뱅 비나그르. 오, 좋아요. 이 새끼 내 걸렸어!
What the fuck?
좋아, 좋아. 파울링이만 오면 돼. 오, 드디어 파울링이 했어!
와, 나 설마 했는데. <laughs> 와, 얘 왜 이렇게 좋아졌냐? 오! 뭐야 이 녀석. 약발인데 넣었어? 와, 사라비아. 내가 의도 한번 해봤거든 이거. 와, 진짜 사라비아 때문에 일- 일부러 좀 의도해서 좀 느리게 갔거든? 약간 우당탕탕 한번 노려보면 되네. 주고. 와, 이걸 넣는다고? 야, 사라비아도 가죠. 야, 진짜 사라비아 진짜 너는 <laughs> 와, 안 밀리는 거 봤어? 와. 자, 이십일 챔스 스포르팅 올미페 스쿼드였는데요. 일단은 조금 기대한 거와 좀 반대가 됐던 게 파울리뉴가 생각보다 안 좋고 고-, 페드로 곤살베스가 진짜 좋았는데, 일단 페드로 곤살베스는 토츠보다 확실히 좋아요. 마무리 능력도 좋고 위치 느-, 움직임이나 위치 선정도 좋고 좀 깔끔하게 넣는 게 너무 좋았어요. 튕겨 나오는 것도 없고 그냥 정말 깔끔하게 넣는 게 많아가지고 저는 이거 진짜 금, 금카 나오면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그냥 체감 자체가 토츠보다 나은 것 같아요 저는. 일단 파울리뉴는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지만 움직임 자체가 너무 안 좋아. 너무 뒤에가 있어. 너무 침투하는 것도 한 세월 걸리고, 세 골, 그러니까 뭐 사라비아 한 다섯 골 이상 넣을 때 거의 계속 풀, 풀주전인데도 골밖에 못 넣었거든요. 좀 답답하긴 했어요. 솔직히 사라비아 제로톱 쓰는 게 더 편할 정도여가지고 파울리뉴 좀 많이 아쉬웠고, 여기서 가장 좋았던 거 사라비아 진짜 좋아요. 제가 뭐 좋아하는 선, 그러니까 세비야 선수이기도 했지만 제가 십구 찬스 금카도 써보고 뭐, 그러니까 사라, 사라비아를 좀 많이 써봤는데 요번 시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제가 알기로는 사라비아가 특성이 많지가 않았어요. 비오이도 좋은 편인데 특성이 없죠. 제가 봤을 땐 가장 좋은 시즌인 것 같아요. 팔링이하고 누니스가 미드필더에서 특히 누니스 같은 경우는 전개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중거리 골도 넣긴 했는데 누니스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팔리냐가 솔직히 느-, 둔틱하긴 하거든요. 팔리냐 둔틱하긴 한데 리치나 이제 펠라이니 같은 느낌으로 약간 코너킥 상황에서도 더 좋은 것 같아요. 팔리냐 좋은 것 같아요. 리치 수비도 좋고 둔틱한 감은 있는데 그거 빼고는 다 좋았어요. 그 수비적으로 얘기해드리자면 일단 페달 버전하고 코아테스 버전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코아테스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백구십육이다 보니까 리치적으로 자르는 게 좀 많아요. 페달도 작은 편은 아닌데 앞에서 더 자르는 게 더 좋고 어차피 뒷공간은 조금 열리는 건 있어도 이 마테우스 헤이스가 은근, 은근 빠르거든요. 약간 민백, 원래 윙백 선수인데도 센터백도 가능해서 이렇게 넣는 건데 은근 빨라서 여기는 솔직히 불안한 게 없더라고요. 이게 급여에서 한정된 부분이 좀 많다 보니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굴러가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아다는 확실히 좋긴 하네요. 이게 일 대일 침착 수비가 있어가지고 저도 좀 기대를 했었는데 좀 잘 맞긴 잘 맞더라. 윙백이 이 페드르포로 제가 몸싸움 코치는 안 달았거든요. 근데도 은근 잘 버티고 공격할 때도 가담도 잘해주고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금카다면 이제 결정력도 높아져가지고 은근 괜찮을 것 같아. 이네 이백칠십억인데 파울리뉴가 돈값을 진짜 더럽게 못해. 얘가 오십억짜리인데 내가 봤을 때 파울리뉴한테 투자 안 하고 얘를 은카를 썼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페드로 곤살베스를 은카를 썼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, 일단은 이십이 챔스 스포르팅이었습니다.
ダメだね、ダメよ、ダメなのよ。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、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。